넓은 운동장이 펼쳐진 경남 밀양의 반려견 학교. 학교란 필시 뭔가 배우는 곳인데 이 천방지축 강아지들은 이곳에서 뭘 배우는 걸까요?
도심에서 많은 분들이 반려견들을 키우는데 이제 도심에서 개를 키우다 보면 개가 짖거나 뭐 사회성이 없거나 아니면 통제가 되지 않을 때 보호자님들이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런 부분을 고치기 위해서 아니면 그런 부분을 교육시키기 위해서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앉아.
반려동물의 자라는 환경과 나이, 크기, 견종에 따라 맞춤식 교육이 이루어지는데요.
얘네들은 어릴 때 굉장히 성격이 난잡하고 굉장히 천방지축으로 행동하기 때문에 이런 대형견들은 교육이 반드시 필요하고 이런 세퍼드 같은 개들은 교육을 반드시 필요로 하는 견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아 그냥 무작정 얘가 똑똑하고 말 잘 듣는다고 입양을 하거나 분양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 신중히 잘 생각을 하시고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앉아.
어.
간식을 주면서 어. 이게 반복적으로 연습이 잘 되면 이제 다시 앉은 상태에서 자, 엎드려란 말, 손짓을 밑으로 하면서 엎드려란 말을 하면 되는 거죠. 엎드려.
어우, 신기하네요.
옳지.
자, 이번에는 기다리는 연습을 해보는데요.
기다려. 막!
와. 이만하면 이제 학교 졸업해도 되겠죠?
훌륭하네요.
그러네요. 네.
강아지를 보통 이 개월, 삼 개월 때 입양을 해서 분양을 받아 데리고 오면 이런 앉아 엎드려 기다려 연습을 집에서 소꿉장난하듯이 그냥 이렇게 서커스처럼 하지 말고 밖에 나온다든지 아니면 꾸준한 연습으로, 연습으로 최소 어릴 때부터 얘가 한 살이라든지 한 살 반 때까지는 꾸준하고 반복적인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반려견들의 하루 일과 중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산책입니다. 산책할 때 펫티켓은 필수인데요.
보통 산책을 할 때 보호자님들이 가장 크게 실수하는 게 뭐냐면 그냥 줄을 길게 해주고 개가 하고 싶은 대로 가만히 놔둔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개들은 한 번, 두 번 산책을 하다 보면 자기 마음대로 가는 게 습관이 돼버린 거예요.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목줄 길이를 조절하는데요.
그렇다고 너무 짧게 잡으라는 것도 아니고 적당한 길이를 정해서 잡고 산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고를 예방하는 또 다른 방법은 반려견이 앞에서 걷지 않고 주인과 나란히 걷는 것입니다.
개가 문제가 생겨서 교육을 하실 생각을 하지 말고 어릴 때부터 문제가 없을 때부터 교육을 해주는 것이 보호자님과 반려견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지름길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